2-2 딕센. 어떻게 아까 전에 와이즈덕을 어떻게든 이겨버렸지? 역시 난 대단한 것 같아. 솔직히 대단하지는 않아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니까. 딕센은 빨간색이 멋있으니까 빨간색 딕센을 하도록 합시다. 이상한 짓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딕센은 모두가 알다시피 올리는 거 외에는 딱히 하는 방법이 없는 걸로 보이지만은 올리는 게 꼭 이런 것밖에 없습니다 보다는 일종의 뭐 유저 간의 챌린지 같아요. 이게 몇 번을 올릴 수 있다 그런 거. 마가 몰랐지 임마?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내 일부러 저거 엑조디아 먹으려고 한 거였거든. 네가 쓰면 안 되죠 그거를? 양아치네. 내가 먹으려고 아껴놨던 저 소다맛 엑조디아를 자기 혼자 쏠랑 먹고 그거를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나를 죽이려고 했다 이 말이죠. 너무 못생겨 보여. 그래서 못생긴 것들은 다 죽어버려야 돼. 솔직히 찍어서 올린 걸로 레이저를 쏘기보다는 일반적인 버프 아이템으로 저 레이저를 쏘게 되면은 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갑니다. 일정한 양부터는 저 딜 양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 콤보를 쌓아도. 그래서 그 챌린지식으로 계속 올리는 것도 좋지만은 그냥 금방 깰 거면 한 두세 번 올리다가 바로 끝내야 돼요. 그거 내꺼, 내꺼 놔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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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 엑조디아가 두 개가 모였죠? 아머가 벌써 0%? 버프템 두 개 쓰고 가상 데미지까지 한 번에 올려버릴까? 레이저를? 한 번 올리고 두 번 올리고 지금 어디까지 올라가냐?
의외로 딕센이 이제 3스테이지죠. 라파가한테는 쉽게 이길 수가 있어요. 왜냐면 양쪽에 날아다니는 드래곤 유닛이라고 하나? 그런 거를 이용 잘하면은 꽤나 쉽게 잡거든요. 아니면 대각선 멀리서 이 짓거리만 해도 될 거예요. 아, 똥침 맞았는데 겁나 아파. 칼이랑 어깨빵이랑 부딪혔는데 칼이 졌어. 중국산이야? Made in China 빔샤벨.
ブレイクダウン。
예, 방향이 바꿨어요. 오렌지맛 엑조디아 좋아. 포도맛 내놔. 포도맛을 내놓거라 어서.
走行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
에. 포도맛이다. 올리고 올린 다음에 아니야, 방향이 잘못됐어요. 뒤로 가서 지금 레이저를 쏘면 얘가 맞겠지? 맞아요. 안 맞아요. 건물이 너무 시야를 가려서 내가 못 봤어. 어차피 공중에 떠 있으니까 저거를 막으면 어떻게 네가 공중에 떴을 때 지금 레이저를, 야, 건물이 자꾸 막는다니까? 나 싸가지가 없죠, 건물이? 지금 아니 나 겁나 올려치기를 썼는데 얘가 올려치기를 안 했어. 뭐라고 할까, 키보드랑 게임이 짜고 나를 골탕 먹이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다고 나는 논문을 쓸 수 없어요. 그렇게 물증 말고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없어. 키보드한테도 영혼 있는 게 분명합니다. 이 정도 죽겠지? 안 죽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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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laughs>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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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했는데 안 맞았는데 안 맞았다고 생각하니까 또 맞아. 얍 얍. 아, 지금 저걸 쓸 게 아니었는데 다 망쳐버렸어. 이거 막으면은 너 가뎀사로 죽을 수가 있어요. 아, 아니구나. 이거 막으면 가뎀사로 죽는 수가 있어요.
また勝ってしまったわ。
딕센은 프라모델 같은 거 안 만드나? 하긴 오래됐으니까 이런 걸 만들어봤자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을 것 같다마는. 근데 블루디아는 프라모델이 있잖아. 내가 먼저 올려치기를 했어. 근데 너도 방향이 바꿨네? 재밌는데? 이거는 모두 엑조디아를 먹기 위한 도주 거리 계산 시스템 창렬. 아무튼 아니야, 내가 지금 이거를 쓰면은 그래, 너 잘났다 임마.
装甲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
저 뭐야, 무릎 한 대 맞았다고 자빠지는 거 너무 꼴받지 않아요? 아머 28%? 아머 10%? 막고 있어야 돼. 드라군 유닛을 공격으로 보낸 다음에 맞게 유도한 다음에 레이저를 쏴서 가뎀사로 죽게 만들면 좋겠죠. 상대방 아무도 없으니까. 커피를 마시면 쇠바닥에 빠르게 움직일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아. 입에 침만 고이는 것 같아. 어깨빵. 어떻게 어깨빵인지 뭐야 저 팔빵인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거리빵이 아닌 건 확실한 것 같네요.
装甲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까이 가서 지금 이거 오늘 처음 써보죠? 아, 아니구나. 아까 썼구나. 왜 기억력이 왜 빡대가리지? 뒤통수 맞았어요.
얘 죽으러 오겠지 이제? 빨리 죽어. 암호가 3%, 암호가 21% 나가는 그런 기술인가봐요. 너 암호로 절대 죽이지 않을 테니까 버텨야 돼. 잠시만, 암호가 이게 마지막 라운드였어?
そのレベル。
마지막 라운드인 거 뭘 알고 있었으면 그냥 후려치는 건데 한 번 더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일부러 안 때렸단 말이야 저거를. 점프. 그렇지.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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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후려쳐. 가까이 붙은 다음에 점프. 그래. 점프. 그래. 점프. 한 번 더 있지롱 나는? 헉, 공중에서 맞았어요. 저걸 공중에서 막는 것조차도 정말 신기한데. 점프. 그렇지. 아머가 49%야? 그것밖에 안 돼? 점프한다? 건물이 또 길을 막았어. 건물, 너 나쁜 녀석. 마지막 보스 같은 경우에 기둥 때문에 콤보 끊기면 그것보다 빡칠 때가 없을 거야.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기둥. 아니 방향이 겁나 오락가락. 에헤. 뭐 하려고 이제. 내가 먼저 때리. 무한해지잖아 내가. 빨리 죽어. 아, 고통과 절망이야 이게. 어떻게 이런 삶을 살다니. 올리지 못했어요. 잡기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친구. 저리 꺼져.
저 딱 겁나 한 프레임 차이 때문에 못 맞춘 그 자체가 난 너무 어이가 없고 말도 안 되고 거지 같고. 이거나 맞고 죽어. 죽나? 안 죽죠? 아머가 5%나 있네요. 내가 죽었네요. 아머 없애려고 했는데 이거는
戦闘続
거참 참 그지같이 만들어놨네 진짜. 어떻게 이거를 내가 아머를 때리려고 겁나 가벼운 마음으로 갔는데 그것 때문에 후드려 맞고 내가 진다고 생각하잖아? 선풍기에 고추 갈린 기분이야. 과연 그런 일은 없겠지만 저거를 안 맞았다고 해주면 안 되죠. 닐릴리만보 닐릴리만보 닐릴리만보. 기둥이 또 막아섰어요. 누워. 이게 이렇게 되나? 폭탄이 의외로 가상 데미지를 엄청 주거든요. 그걸 이용하면은 더 빨리 깨려나? 아니, 그건 네가 먹으면 안 되죠. 왜 네가 그딴 거를 처먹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고생들이 헛것으로 보이기 시작했어. 이 말도 안 되는 저 겁나 네모난 틀에 굳어져 있는 귤같이 생겨가지고. 기둥이 또 막았어요. 저거 맞는 거였는데.
普通の女の子になり。
어깨빵, 여기서부터는 결코 지지 않을 거야. 그렇군. 아, 방향이 잘못됐어요. 내가 이걸 하려고 했던 게 아닌 것 같은데.
装甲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ブレイクダウン。
올려. 지금이 아니었던 것 같아.
가까이 와. 가까이 올 수 있잖아. 그렇지. 릴릴릴릴리 맘보. 왜 저걸 맞고 넘어졌을까 얘는? 랄랄랄랄라. 겁나 기막힌 타이밍이죠? 이번에는 맞아라. 그렇지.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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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ファイナルブレイク。
이디디디. 못생겼어. 이게 여기서 통하나? 그렇지. 저거 범위 때문에 안 되는구나. 밀려나가는 거. 아, 그렇지. 저 아이언 피스트 있으면 저거 한 번에 잘하면은 골로 가겠다.
どうせ死ぬのよ。
그렇지. 아이언 피스트, 저 말살뱀 쏠 때 아이언 피스트 쓰면은 바로 카운터 다단히트 중첩될 것 같거든? 아무리 봐도.
あなたには死しかない。
아니야, 그런 거 쓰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쓰는 거 아니야. 정신 차려.
どうせ死ぬのよ。どうせ死ぬのよ。
점프로 피하지. 아, 난 이거 쓴 적 없어요, 선생님. 잠시만, 나 위험하다. 선생님, 이건 좀 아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좀 갖고 놀고 싶어서 좀 대충 한 건 있지만은 이렇게 내가 굳이 너는 져야 돼 이런 건 아닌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それで、それで。
점프로 피한 다음에 두 번 찌르고 이러면 금방 깨잖아. 내가 못 깨는 게 아니라니까. 멍청하기도. 맙소사. 너무 멍청해 보여 내가.
死ぬのが怖い。
どうせ死ぬのよ。それで。クバー。それで。ブレイクダウン。立ちなさい、クバー。クバー。あなたには死しかない。それで。クバー。
ファイナルブレイク。いつまでこんな相手と。
내가 너무 멍청해 보이다니. 2 plus 2 is 4 minus 1 is 3 quick math. 이건 나도 알아. 그러니까 난 빡대가리가 아니야. 저가지 닿잖아. 나 분명히 공중에서 레이저를 썼는데 얘가 혼자 지멋대로 빔샤벨을 꺼냈어. 중국산 빔샤벨이 그렇게 자랑스럽니 너는? 저게 안 닿냐 희한하게. 혼자서 잘 놀고 있죠? 그래, 잘 놀고 있어. 저 기둥이 또 길을 막았어요. 기둥 너무 극혐이다. 기둥 너무 못생겨 보여. 눈, 코, 입 안 달려있어. 믹서기에다가 생채로 갈아버리고 싶어 기둥. 기둥은 그거 이제 맞고 좋다고 가루가 돼버릴 거야. 또 따닥이 안 됐어요. 이상하게 딕센으로 할 때만 따닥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이상한 짓 좀 하지마. 내가 공중에 있을 것 같이 느껴졌나? 왜 똑같은 짓을 또 하고 있지? 왜 똑같은 짓을 세 번이나 하고 있지? 두들겨 맞는 걸 즐기는 편인가? 저 1프레임으로 무적 타이밍 된 거 진짜 개극혐이다. 딱 저 타이밍이 저걸 안 맞을, 이게 안 맞게 되냐? 너무 웃겨. 뭐 하려고 이제 땅 가르기 안 하나? 예. 예. 아니. 마법의 주문과 함께 클리어를 했죠. 이게 마법의 주문이야. 클리어를 할 수 있게끔. 몰랐죠? 나도 몰랐어. 아무튼 오늘 키카이오는 여기서 이렇게 끝을 내도록 합시다. 내가 본의 아니게 진판은 내가 따로 거의 퍼펙트 게임은 아니지만 그렇게 깬 영상을 따로 같이 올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미래가 스스로 걱정이야. 4등을 아무리 찍으면 뭐해. 3등이 안 바뀌는데. 그럼 너 웃긴 거 뭔 줄 알아? 봐. 순위가 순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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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위 나온다. GFD 전부 다 GFD 내가 기록 세운 거거든? 3등이 NOU 저거 하나 때문에 모든 게 망쳐지고 있어요. 너무 고통과 절망이다. 아무튼 오늘 키카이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종의 손풀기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뭐.